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저 이거 프릭샷으로 방송 키니까 FPS가 좀 내려가는 것 같던데? 봐봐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겨줄 수 있나? 이거거든요. 야무 졌지. 플래시 타이밍. 랩차 조금 날 듯. 근데 뭐 그래도 정글이 이득이라 정글 푸는 게 중요해가지고. 일단 오늘 님들 소소하게 4층만 갈게요. 4층만. 두 판 이기면 4층이거든요. 세 판인가? 아, 이거 다이애나 형님 따라가주자. 다이애나 6 지켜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6 안 지키면은 이건 싸움 좀 힘든데. 까이는 거 잘 참냐고요? 이미 아까 주기적으로 억가대 왔다 가가지고 좀 단련되는 중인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바루스는 깔끔하게 잡았다. 아, 아니 에나 형! 아, 너무 아쉽다. 이번에 전령싸움 이기면 게임 쉬워진다. 아, 근데 이게 되나? 아, 근데 리신 세긴 해. 이거 bottom 올라오면 할만해. bottom 올라오면. 나 이거 mana 좀 채우자. 럼블 잡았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때, 오랜만에 살짝 challenger 느낌 나나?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렇게 빡게임하면 여기 금화 친구들 challenger 가고 싶을 텐데 나 때문에 못 갈까봐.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번 판, 아니, 방금 턴에 줄타기 지리긴 했다. 줄타기 지리긴 했어. 어그로 핑퐁. 와, 다이애나 형, 나 진짜 이것도 잡자. 왜 빼? 얘 노플 살짝 빠져주고. 세다 왔네. 까비. 아유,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 판, 아니, 결국에 7연패 중인 탈론이 캐리하는 분위기인데? 상대 카운터 맞았어도. 친한 BJ요? 카일이요? 나라카일? 여기 있는데? 저 집 간다.
니놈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잘 가고. 아, 이번 판은 이것도 티어 올릴 때 좀 쓰던 빌드인데 2코어 독사 플러스 3코어 세릴다 가는 빌드거든요. 진짜 그냥 딜 찍는 빌드. 독사에다가 세릴다 올리면 돼요. 판테온 닌탑이라서 깔끔하게 잡기 힘들 듯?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다이애나.
아군이
안 나이스. 아, 좀 아쉬운데 이러면? 아, 너무 아쉽게 끝났는데? 아, 여기서 이거 더 했어야 돼, 더 잡았어야 되는데. 그쵸, 포식자 탈론 형님 손에 맞으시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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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먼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쌍buff 회수했고. 아유, 팬가입에 서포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가는 중. 이거 룰루랑 같이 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이거 어그로 다 끌었죠, 혼자서 되면. 더 안 되나? 더 안 되는 거 조금 아쉬운데? 방어 왜 이렇게 짧게 타? 근데 상관없을 듯? 어! 와! <laughs> 오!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나도 살짝 실수했다, 벽. 그래. 귀엽네. 아, 유령, 그거 들까? 이거 그, 유령포로가 아니라 그 뭐지? 좀비와드 될까? 뭔가 말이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죽나? 아, 안 죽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Q각 볼걸. 어? 아, 나이스! 이게 죽어? 야, 저마디 개세네. Carry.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GG. 아, 근데 뭐야, 빅토르 쭌베네? 아.
미용 저거 왜 치는 건데요?
쭌베아이. 저거 뭐냐고요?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업보예요, 업보. 바로 그냥 친추.
더 모바일 사전 예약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에드벌룬 팬가입 고맙습니다.
주영이한테 타임.
갑자기요? 뭐하다 그런 얘기가 나온 거야? 저 벌써 차였어요? 아, 왜 갑자기 다운돼요? 아, 아니야. 아, 뭐, 아, 아니야. 뭔 소리야.
야, 날먹동선 짠다 이 사람. 아, 게임을 왜 저렇게 해, 저 우디르. 와, 진짜 도라인데 이거? 게임하는 게? 와, 뭐임 진짜?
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프리카 롤 여캠 이쁜 사람 많아요. 주영이 이절 키읔.
아, 뭔 소리예요? 아이, 뭔 소리야? 아니, 뭐 이거 말고가, 아니, 뭘 잊으래 갑자기. 뭔 소리야? 아무것도 없는데.
듀오 하고 싶은 롤 여캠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펀딩해드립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키키키윽.
아니요, 아니요. 저 롤에 미친 사람이라 제가 챌린저에 미쳐서 채찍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한단 마인드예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방이라 유지력 좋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지렸다. 나이스. 사일 상대로 원래 도방 드냐고요? 아니요, 저 빅토르인 줄 알고 도방 들었어요. 빅토르인 줄 알고 도방 들었는데 막상 오니까 사일러스네요? 이제 안 봐주는 순간 게임 지기네. 근데 저런 탑은. 아, 사일러스인데? 제발 이거 3이라만 살면 괜찮다. 나이스.
서중입니다. 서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Hi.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Hi. 맛있고 kill.
더블 킬.
오픈. 그래, 오픈해. GG. Carry.